오! 어떻게 바로 들어오셨네?
대기 중이셨어.
오. 근데 아까 페북으로 하던 건 뭐예요?
태국으로 잘못 들었어.
<laughs> 그리고 이거를 연결하면 되죠.
응. 얘도 배터리가
짠! 우리 엄마가 준 이게 여기 잘 안 되겠네. 되고 있다. 됐다. 연결?
다시 켜졌어.
아. 난 되던데? 근데 블루투스 키는 동안 이거 안 돼.
연결은 된 거야? 블루투스는?
아니요? 이거 연결하면은 또 꺼진다고. 블루투스 켜서?
이 화면을 꺼보던 거야.
아.
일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이걸로 연결해.
혹시 찾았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노래 잘 들리시나요? 제가 음질은 좋지 않아요. 제가 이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하느라고 성시경 지킴이와 함께 분투하느라고 댓글을 잘 읽지 못했습니다.
음질이 어떻게 해야 더 좋아질까요? 스피커를 가까이에 대면은
소리 줄일 수 있을걸? 성능이 그렇게 낮진 않을 텐데.
너무 큰가요? 너무 크죠?
돌이켜보면 지난 나의 삶이란
하면서 맞추면 될 것 같아.
벗들이 없인 얘기할 수가 없네. 더불어 항상 참된 삶 무언가도 이래오.
네, 오늘 점심까지 구구들이 주변에 있어서 점심 라이브를 진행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벗들이 있기에 나도 든다오. 벗들이 있기에 투쟁은 더욱 아름다운 것.
버퍼링이 아직도 있나요?
이제 승리는 바로 저기 와 있네. 벗들이 있기에 청춘도 밝은 빛을 내는 것. 찬란한 조국과 함께 오늘이 우리에게 비록 시련이어도 우리 활짝 웃으면서 내일로 눈부신 새 아침에 가슴 벅찬 통일에 혈산을 다해 벗들이 있기에.
오늘 연전홍성 1800일을 맞아서 시민분이 꽃다발을 이렇게 가져다 주셨어요. 그래서 꽃다발을 여기 앞에 보이는 꽃다발이 그 꽃다발입니다.
벗들이 있기에 투쟁은 더욱 아름다운 것. 이제 승리는 바로 저기 와 있네. 벗들이 있기에 청춘도 밝은 빛을 내는 것. 찬란한 조국과 함께 오늘이 우리에게 비록 우린 활짝 웃으면서 내일로.
아, 감자최고님, 독일에서 좋은 소식이 들렸다고. 혹시 어떤 좋은 소식인지 같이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눈부신 새 아침에 가슴 벅찬 독일에 얼싸안을 나의 걷기 있기에 얼싸안을 나의 걷기 있기에.
알마즈님, 1800일인데 한 분 한 분 너무 뵙고 싶네요. 저희도 코로나로 인해서 대규모 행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도 시민분들 다 뵙고 싶지만 일단 오늘도 아마 1800일 맞아서 논평으로 대체를 할 것 같습니다.
걸어가는 이 애국의 길에 언제나 웃음만 가득하기를 바래.
하지만 때론 할 때도 있지.
빨리 이 코로나 사태가
그럴 때 처음의 마음 생각해보네.
종식되었으면 좋겠네요. 파트라슈님 반갑습니다.
우리는 매운 연기 속을 살리며 벅찬 노래를 불렀지.
알마즈님, 감자최고님 말씀처럼 베를린 소녀상 영구 보존 결정 환영합니다.
잊혀지지 않는
오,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저번에 이제 한 달간,
영원히 간직할 테야.
1년간 하고 그거를 이제 영구 보존할 건지 결정을 한다고 했었는데 소식이 나왔나 보네요. 역시 저도 뉴스 기사로만 봤었는데 정말 수많은 시민분들이 소녀상 주변에서 문화 행사를 열고 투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영구 보존 결정이 내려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그 마음 가졌던 처음의 마음
잘 될 거야님, 매번 반갑습니다. 모든 분들 오늘도 안녕하세요. 맞점하셨지요? 따뜻한 오후 시간 보내세요.
매운 연기 속을 살리며
네, 오늘 날씨가 그나마 따뜻한 것 같아요. 굉장히 맑은 날씨입니다.
마음이
뜨거웠어.
베를린보다 서울이 쑥스럽네요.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그 노래들 영원히 간직할 테야.
네. 이곳 소녀상에는 오늘도 수요 시위 직후에 역사를 왜곡하려는 그런 극우들이 난동을 피웠었어요.
잊지를 말자 그때 그 마음 별 보며 굳게 다졌던 처음의 마음 별 보며 굳게 다졌던 처음의 마음
그래서 오늘 좀 점심 라이브를 늦게 하게 됐습니다. 감자최고님, 전 일하는 척 해야 해서 챗온만 하겠습니다. 그래도
굳게 다졌던
일하시는 와중에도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북극곰님, 토착 왜구 뿌리 뽑자. 알마드님, 독일 현지 코리아 협의회 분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북극곰님, 독일 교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벅. 오늘은 극우 그지 때문에 혹시 3시까지인가요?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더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옆에 마침 대표님이 있기 때문에 대표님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방금 대진연 친구들이 악마 대검 소굴 앞에서 전범기업 미쯔비시 항의 방문 대학생들에게 마구잡이 벌금 폭탄, 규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엄숙한 영원히 잠들 수 있도록
네, 저도 대진연 친구들 페이스북 팔로우하고 소식을 접하고 있는데
너의 미소로 세상 아래 아이도 맞는 미소로
5,100만 원을 벌금으로 때렸다고 하더라고요.
난 평화가 필요한
미쯔비시에 방문해서 항의하려고 방문하려던 건데 그거를 폭력적으로 이격하고
기다리지 마.
벌금을 폭탄을 때리다니 정말
지켜오지 않는다면 우리 모두의 힘으로 만들어간다.
그 미쯔비시라는 기업이 어떤 기업입니까? 우리나라 노동자들 강제로 끌고 가서 노동력 착취하던 그런 기업이 아닙니까? 전범기업인데 그 전범기업 아직도 반성하고 있지 않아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분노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마드님, 이제 지킴이님들 더 뜨겁게 지지하면서 평화로의 소녀상과 전국의 소녀상도 굳건히 지켜야죠. 맞습니다. 전국의 모든 소녀상, 물리적 그리고 정치적인 테러 모두 막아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무슨 일 있나요? 지킴이들이 많네요. 아, 오늘 수요 시위가 있어서 그 직후에 남아있는 지킴이들이 아직 있어요. 그래서 많아 보이는 것 같아요.
평화가 필요한 이유 너무 많아.
대표님 늘 고생이 많으십니다.
너무 애타게 기다리지 마.
12월 12일 열흘 뒤 오후 5시 이석기 석방 온라인 촛불문화제 소녀상지킴이 친구들도 함께합시다.
쉽게 오지 않는다면 우리 모두의 힘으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의지로
진짜 어저께가 국가보안법이 제정된 72년째가 되는 날이라고 하는데,
촛불 밝히고
정말 국가보안법이라는 게 일제강점기 당시 치안유지법이
평화의
이름만 바뀌어서 국가보안법으로 지금도 쓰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수많은 통일을 외치는 사람들이 국가보안법으로 잡혀가고, 특히 군부독재 시절에는 국가보안법을 이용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잡아가뒀었죠. 우리나라 최장기수, 양심수들이 1, 2, 3위가, 전 세계 1, 2, 3위가 우리나라에 있었다는 그 역사적인 사실만 보아도 정말 국가보안법은 없어져야 할 악법입니다. 악법은 법이 아니라 악이죠. 또 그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지금의 국진당, 그리고 옛날에 새누리당, 한나라당 이렇게 이름만 계속해서 바꿔오고 있는 그런 극우 정당 그리고 친일 세력들이 국가보안법을 이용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잡아가두고 자신들의 정권 유지하는데 그렇게 썼었죠. 그래서 현재 지금 국회 법사위에 국가보안법이 개정 논의가 올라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또 법사위에서 통과가 돼야 국회 본회의에서 회의를 할 수 있고, 또 거기에서 통과가 돼야지만 이게 법이 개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아직 많이 까다로운 절차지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하늘만큼은 언제나
잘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당신과 나에게 고고를 빛을
레서팬더님, 업무 시간이라 청취하며 함께 응원 투쟁합니다. 서포터님, 대표님도 한번 방송하셔야 하는데 한 번 정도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참 아름다운 일이지요.
제가 언제 한번 <laughs> 특별 게스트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그 하늘 그 향기 우린 언제나 생각해요.
알마즈님, 국가보안법 철폐, 아태 경찰 청산.
맑은 빗줄기도 포근한 눈송이도
당신과 내게
얼마나 소중한 소중한가요? 하늘을 나는 저 새들을 봐요. 얼마나 자유롭게 세상을 노래하는지. 저 멀리 퍼지는 평화의 향기 우리가 지키고 가고 가요.
그래서 참 아름다운 하늘이지요. 그 하늘 그 향기 우린 언제나 생각해요.
지금 대표님이 시민분들이랑 이야기를 하고 있어가지고요.
맑은 빗줄기도 그 그날 웃어보고 당신과 내게 얼마나 소중한가요?
제가 오늘 몇 시까지 하는지 조금 이따가 물어볼게요. <laughs> 방송을 좀 늦게 시작을 해서 아마 점심 라이브 1부가 없던 거 아닌가요?
하늘을 사랑이 돼야죠. 우리의 아이들이 해맑게 웃을 수 있게 하늘 그 향기 넘치도록 영원히 평화가 머물 수 있게. 하늘은 전쟁터가 될 수 없어요. 그 누구의 맘대로는 너는 안 돼요. 저 새들을 봐요. 얼마나 자유롭게 세상을 노래하는지. 저 멀리 퍼지는 평화의 향기 우리가 지키고 갖고 가요. 사랑이 돼야죠. 우리의 아이들이 해맑게 웃을 수 있게 그 향기 넘치도록
영원히 평화가 머물 수 있게.
시소츠님, 소녀상 지킴이들과 함께합니다. 시소츠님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키고
멀리서 또 이렇게 방송으로라도 뵈서 반갑습니다. 저 화사한 꽃다발처럼 어서 진정한 봄이 오면 좋겠습니다. 저 앞에 있는 자리에도 오늘은 앉아있네요. 네, 어떤 지킴이가 앉아있을까요? 한번 맞춰보실래요?